더불어민주당이 전 새누리당 국민행복추진위원장 김종인 76 전 의원을 조기 선대위원장으로 전격 영입했습니다. 경제민주화의 아이콘인 김 전 의원은 지난 2012년 대선 당시 박근혜 대통령의 경제 멘토로 알려진 인물입니다. 문 대표는 3고 조력 끝에 김 전 의원의 수락을 받아냈으며 14일 인선 결과를 공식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문재인 대표의 이번 김종인 전 의원 영입으로 당 내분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. 문 대표는 김종인 카드를 통해 조기선대위 체제로 전환, 분당 사태로 비화된 당 내분을 돌파한다는 방침입니다. 거물급 영입으로 안철수 의원이 주도하는 가칭 국민의당이 안풍을 잠재우겠다는 포석도 깔려 있습니다. 조기선대위 체제로 전환되면 문 대표는 일단 인재영입 등 일상적 당무를 맡게 됩니다. 호남 출신 외부 인사를 영입해 공동선대위원장 체제로 총선을 준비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앞서 문재인 대표는 호남 민심 달래기 차원에서 호남 출신 외부 인사의 공동선대위원장 영입 방침을 밝혀왔습니다. 김 전 의원은 대한민국 초대 대법원장인 가인 김병로 선생의 친손자로 김병로 선생의 고향은 전북 순창입니다. 문 대표는 당초 공동선대위원장 체제에 무게를 두고 김종인 박영선 공동선대위원장 카드를 추진했으나 박 전 원내대표의 고사 등으로 일단 단독 선대위원장 체제로 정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김종인 전 의원은 무소속 안철수 의원의 정치 조언을 해준 인물이기도 합니다. 김 전 의원은 서강대 교수 출신으로 육공화국 시절 보사부 장관과 청와대 경제수석을 역임했으며 1987년 헌법 개정 당시 이른바 경제민주화 조항 신설을 주도했습니다. 지난 대선 대 새누리당 국민행복추진위원장 겸 경제민주화 추진단장을 맡아 19대 총선과 18대 대선에서 경제민주화, 창조경제 등 여당의 핵심 공약을 성안해 선거 승리에 이바지했으나 박근혜 정부 출범 후 경제민주화 후퇴 논란과 관련해 쓴소리를 해왔습니다. 무소속 안철수 의원에게 정치적 조언을 해준 사이이기도 합니다.